네, 오늘은 보편교회가 세계 이민과 난민의 날로 정한 주일입니다. World Day of Migrants and Refugees, 이주민과 세계 이주민과 난민의 날을 정했는데, 바로 우리도 이곳에 살면서 이주해온 그런 공동체를 이루고 있죠. 한국을 떠나서 온 백성들, 또 여러 다민족, 다국가에서 온 하나의 공동체 이루며 사는 이 호주를 볼 때에는 정말 오늘이 세계 보편교회의 난민과 또 이주민을 위한 기도가 절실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복음에서는 주님께서 마르코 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하시는 이 내용들을 쭉 놓고 보면 두 가지인데요. 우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9장 40절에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하는 말씀을 하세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일치의 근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하지 않으면 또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하는 오랜 통찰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바로 교회 공동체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많은 가르침을 주셨지만 사랑하라는 거, 용서하라는 거, 또 믿음을 신뢰를 준다는 거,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이웃을 위해서 사랑한다는 거, 봉사한다는 거, 또 긍정하고 칭찬한다는 거, 또 온유하고 또 따뜻한 마음을 갖는다는 거, 이 모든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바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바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우리를 지지한다는 그런 생각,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이라는 것, 이건 뭘 얘기할까요? 일치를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평생에 말씀하셨던 내용들, 온유하고 겸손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또 자비를 베풀고 또 사람들과 함께 긍정 또 칭찬은 모든 것들은 이렇게 일치를 위해서 그러는 것이죠. 예수님의 생각의 목표는 일치이죠. 일치. 그런 점에서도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작은 이에게 물 한 잔 떠준 것이 바로 나한테 해준 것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42절, 43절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마실 물 한 잔이라도 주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나를 믿느니, 나를 믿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그런 점에서 죄짓게 하지 마라 하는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오늘 주님께서는 손이 죄짓게 하면 손을 잘라버려라, 발이 죄짓게 하면은 발을 잘라라. 이 말은 이제 그 오늘 복음 빠졌지만, 그 다음에 눈이 죄를 짓게 하면 <laughs> 그 눈을 뽑으라. 정말 그 아주 심각한 말씀을 하시는데, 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말씀들은 흉측하기도 할 수 있겠지만, 일치를 방해하고 일치를 저지하는 모든 인간의 죄는 끊어내라 하는 것이죠. 사실 손을 얘기하는 것은요, 손이 죄짓게 한 손을 잘라라는 것은 습관의 죄를 얘기하죠. 습관의 죄. 손으로 짓는 거. 어느 여름철에, 뭐 이태리도 그런 거 있지만 그 유명한 관광지에 가면요, 다 바가지 요금을 쓰요. 그죠? 바가지 요금이 바로 손이 죄를 짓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운전을 했는데 초행길인 사람한테 터무니없는 요금을 내게 해. 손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습관의 문제. 그렇죠? 두 번째, 발에 대한 것은 발을 잘라버려라. 이건 환경에 대한 문제죠. 맹모 삼천지교도 환경 아니겠어요? 예, 이렇게 자식의 교육을 위해서 맹자의 엄마가 환경을 바꿨듯이 또 발도 역시 우리가 환경에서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는 것을 끊어라는 것이고, 우리가 여기서 눈을 빼라 하는 것도 눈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하게 하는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우리 모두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 우리 지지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듣고 서로 일치하고 오늘 이민과 레퓨지의 날을 맞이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저는 오늘 우리 젊은 남녀의 혼인을 주례하기 위해서 이 섬에 와 있어요. 섬에. 네, 로드 아일랜드라 해서 RODD Island. 오늘 이 두 분도 제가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새로 결혼한 이 두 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답죠? 네.